안녕하세요. 조은주입니다. 오늘은 오마이어스 김대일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그 오마이어스라는 소셜벤처 기업을 운영하고 있고요. 우리가 겪고 있는 심각한 이 기후 변화에 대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만들고 대중에게 그러한 문제들을 알리고 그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가치 소비를 해야 하는지 어, 의식을 고취하고 계몽하는 그런 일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친환경 대체제에 그러한 컨텐츠들을 입혀서 알리는 예, 그런 소셜벤처 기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오마이어스는 이게 친환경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보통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이 매일매일 지금 기후변화의 문제들을 우리 모두 겪고 있잖아요. 저희 오마이어스는 이 기후 문제에 대응하는 어떤 상징적인 브랜드가 되는 것, 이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컨텐츠들을 이제 대중에게 전개하고 있는데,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 또 아티스트 분들을 이제 모아서 대중에게 이 기후변화 위기를 알릴 수 있는 어, 그런 철학, 메시지를 담은 어, 그런 컨텐츠를 유통하고 있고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가치 소비를 해야 하는지, 또 어떤 물건을 왜 써야 하는지, 또 쓰지 말아야 하는지, 또 바꿔야 하면 왜 그것을 꼭 바꿔야 하는지에 대한 이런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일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원래 이렇게 좀 지구 환경 문제에 어렸을 때도 좀 관심이 많았었나요? 이렇게.
네, 뭐 당연히 처음부터 그런 부분에 관심을 가졌던 건 아니고요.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제가 이제 베이징에 사업차 이제 거주하게 되었는데, 어, 하루는 이제 그 문 밖에 나갔는데 정말 화성처럼 이렇게 예, 뿌연 예, 흙먼지가 날리는, 불과 한 삼사십 미터 앞에 있는 이 대형 빌딩도 전혀 보이지가 않는 어, 그런 상황을 보면서 굉장히 이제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아, 네. 아.
어쩌면 이 공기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인간이 누리는 기본적인 어떤 생존의 권리인데, 어, 그런 상황을 겪게 되면서 이 어떤 기후변화, 기후위기, 환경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이게 보통 저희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환경이 위기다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환경 문제에 대한 걱정이 참 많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심각한 건가요, 지금?
네, 매일매일 뉴스나 여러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이 기후위기와 관련된 그런 기사가 하루도 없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그쵸.
그렇죠?
예.
실제 많은 과학자들이 기후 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앞으로 육 년, 칠 년 이내에 임계점에 다다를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것들을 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모든 기업들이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 ESG 경영, 우리 매일매일 듣고 있는데, 그 이에스지에서 그 E에 해당하는 이 환경이 기업에서 가장 최우선 과제로, 기업의 어떤 생존의 과제로서 지금 이것을 다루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네.
근데 이 기후 문제가 어, 어떤 그냥 단순히 기후 문제, 그리고 어떤 피해를 입는 부분의 문제를 넘어서서 예, 다른 나라의 어떤 생존의 문제, 그리고 굉장히 어떤 정치적인 심각한 상황의 문제로 발전되고 있고, 어, 우리 한국도 그런 곳에서 안전하지 않은, 우리가 곧 겪게 될 수 있는 문제다라는 예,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떻게 보면 또 환경 운동가로 또 나설 수도 있는 건데, 네, 지금 환경 사업을 또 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벤, 환경 벤처 기업에 도전하셨는데 어떤 이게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환경이란 문제가 어떤 특정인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 그 심각성을 느꼈다고 우리가 다 갑자기 환경운동가가 뭐 될 수 있는 부분도 아닌 것 같고요.
네.
그러나 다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이고 각자 이 문제를 받아들이면서 실천할 수 있는 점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실천점을 이제 찾은 것이고요. 어, 소셜벤처를 이제 또 그런 스타트업을 하는 어, 한 사람으로서 좀 기여하고자 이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대표님은 지금 오마이어스에서 어느 점에 당장 중점을 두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좀 수행하고 있는 그 미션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저희가 매일매일 일회용 이 플라스틱을 많이 쓰잖아요.
네.
매일 우리가 가는 카페에서 물류 택배 현장에서 정말 많은 플라스틱 제품들이 쓰입니다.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대체제를 만드는 거.
음.
그래서 그 이제 카페 현장과 물류 현장에서 쓰일 수 있는 대체제들을 만드는 것을 이제 중점적으로 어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단순히 어 그런 기능적인 제품뿐만 아니라 아티스트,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이 만든 어떤 어 그런 콘텐츠를 이 이제 제품들에 입혀서 이게 딱 받아봤을 때 혹은 이제 그것을 바라볼 때 어 더욱더 그런 기후변화, 기후위기, 환경 이런 거에 대한 좀 더 울림이 대중들에게 있을 수 있게끔 이 저희가 만드는 친환경 대체제 이제 입히는 이런 사업이 저희의 중점 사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전 특히 약간 그 종이 테이프가 굉장히 인상이 깊었어요. 이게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네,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개발을 했고 또 시장의 반응은 어떤가요?
비닐박스 테이프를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만약에 분리수거해서 배출하지 않으면, 분리 배출하지 않으면 이 종이 박스 자체도 재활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 그-
어, 그래서 이 종이 테이프를 이제 그래서 또 만들게 되었는데, 사실 이 종이 박스 테이프는 있는 기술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지금까지 이게 잘 쓰이지 않는가?
음. 네.
역시 가격의 문제가 예, 문제 있습니다.
가격 때문에. 예.
그래서 이 일반적으로 저희가 비닐 테이프에 비해서 뭐 이제 제품에 따라 다르지만 두 배에서 네 배가 비싸기 때문에 이 큰 물류 센터를 운영하는 그런 물류 현장에서 이, 이제 이런 것들 좀 쓰기가 쉽지 않았던 거죠.
아. 음.
이 박스 테이프를 좀 가격도 좀 낮추고 또 접착력도 좋은 이런 종이 테이프를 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실제 외국에서 이 장비를 이제 생산 설비를 들여서 이 코스트 단가도 낮추고, 예, 접착력도 개선을 하고, 어, 거기에다가 아까 이제 제가 컨텐츠 컨텐츠 말씀을 드리는데 단순히 이게 기능성이 있는 친환경 제품이 아니라 작가들의 컨텐츠 혹은 우리 이 테이프를 쓰는 기업들의 여러 가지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과 메시지를 담는 어 이제 이런 좀 유니크한 이런 테이프를 개발하고 이제 유통하기 시작했던 거고요.
음. 네. 음, 열심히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환경을 위해서.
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오마이어스 지금 구성원들이 굉장히 좀 궁금해요. 이 환경 운동가랑 환경 사업가는 좀 다른 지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다른가요?
네, 뭐 저희뿐만 아니라 이 소셜벤처는 어, 어떤 특정한 부분의 아픔을 느끼고 그것을 개선하려는 혹은 해결하려는 어떤 분들이 더 많이 동참한 것이 이 소셜벤처인 것 같아요. 그 오마이어스에 계신 이제 식구분들 역시 그 환경 사진 작가분도 있으시고요.
네.
그냥 그 어린 자녀를 둔 어, 평범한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신 주부분도 있으시고요. 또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고 있는 또 스타트업에서 이제 근무하신 어, 그런 분들이 모여서 어, 이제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매우 흥미롭게 생각하거나 관심 있는 일을 했을 때 더 재미있고 의미가 있잖아요.
네.
어, 역시 저희가 하는 일들에 있어서도 저희 이제 식구분들이 더욱더 자발적이 되고 더 의미를 부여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전에 제가 했, 했던 어떤 사업보다 더 이제 특별한 깊이가 있는 그런 분위기에서 어, 어떤 진정성을 느끼면서 하는 어, 그런 아주 좋은 분위기 가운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다른 사업보다도 아무래도 이렇게 소셜벤처 또 사업이다 보니까 좀 더 더 뿌듯하고 내 보람 있을 일이 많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좀 가장 좀 보람이 있다라고 있- 생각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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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보람되고 뿌듯한 순간들이 많고 지금이 가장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특히 어, 아까 말씀드린 그 이천십이 년도부터 만나서 같이 일을 했던 그 이제 작가분, 그분을 만나서 같이 작품 세계와 뭐 세계관, 어, 이런 것들 논의하면서 작품이 하나 둘 나오고, 어, 대중에게, 어, 이게 점점 알려지고, 또 유명한 이제 컬렉터 분들이 그 그림을 이제, 이제 소장하시고, 어, 그런 성장을 보는 과정이 굉장히 이제 기뻤는데, 불과 정말 몇 년 전에 막 이렇게 조그만 데 앉아서 뭐 기후변화 뭐 이렇게 아주 막 거창하지 않게 시작했는데, 어, 그런 것들이 대중에게 이렇게 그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 아, 우리가 하려는 이런 컨텐츠를 가공하거나 또 크리에이터와 아티스트 분들의, 어, 이런 작품들을 이 기후변화를 알리는, 기후위기를 알리는, 어, 이런 매개체로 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 확신을 이제 가졌을 때 굉장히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음.
거기에다가 되게 다양한 기술을 갖고 계신 그 이제 기업들, 뭐 중견 기업도 있으시고요, 스타트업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제 찾아오셔서 어, 저희가 하려는 사업에 그 본인들 회사의 어떤 역량과 또 인프라를 이제 보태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많았고요.
네.
지금도 이제 그런 경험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사회적 가치에 기여하려는 이런 소명의식을 가지신 그런 직원분들이 또 한 분 한 분 들어오는 또 이 과정도 어, 굉장히 뿌듯한데, 그래서 지금 요 사업을 전개하는 과정 중에서 지금 이 순간, 지금 요즘에 이 시기가 가장 뿌듯하고 즐거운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어, 네.
네.
어떤 그 뿌듯함이 굉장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laughs> 그 오마이어스의 그 비전과 앞으로 가장 좀 강조하고 싶은 건 어떤 건가요?
제가 요즘에 자주 하는 말인데, 이 세상에 가장 큰 게스트하우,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손님은 무려 칠십억 명. 예.
어.
근데 우리가 막 어지르고 망가뜨리고 막 더럽게 쓰면 다음 손님이 올까요?
네.
오지 않겠죠.
네.
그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비전은, 어, 우리가 이 지구를 이, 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새로운 즐거움을 전해주고, 또 이 지구를 산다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리빙으로서의 살, 삶, 사는 것, 또 지구의 이 어떤 가치를 사는 이 바잉으로서 사는 것, 이런 가치를 가지고 그런 비전들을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정말 앞으로 정말 그 기대가 많이 되는 회사고요. 그 다음 스텝이 되게 궁금해요. 앞으로 좀 다각화할 계획이 있으신지, 그리고 앞으로 정말 꿈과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창하지 않고요.
<laughs>
이천이십일 년에는 되게 북극을 꼭 가보고 싶었습니다. 어, 보통 저희가 세계 여행 많이 하지만 지금 어떤 이 코로나의 어떤 이 시국에서 그럴 수가 없는데, 내년에는 꼭 북극에 가서 제가 이 사업을 왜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지에 대한, 어, 뭐 이런 좀 소명 의식을 좀 고치시키기 위해서, 어, 저희 회사의 식구분들하고 이제 북극에 한번 가보는 거, 이게 좀 작은 계획 중에 하나가 있고요.
음. 네.
많은 울림 있는 메시지를 만들고 있는데 그 메시지가 잘못하면 굉장히 추상적일 수 있거든요.
음.
그냥 그렇구나, 어, 아 맞아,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지, 이런, 어, 어쩌면 공허한 메아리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어, 실제 그런 메시지와 그 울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정말 그 행동이 바뀌어지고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게 하나의 문화로서 자리 잡는 것, 그리고 그렇게 바뀌어 나가는 것이 또 이제 바뀌어 가, 나가시는 분들에게 하나의 자긍심이 되게끔 하는 것, 다양한 소셜벤처 기업들이 있거든요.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많이 만나서 교류하고 더 큰 울림 있는 메시지를 만들어 나가는 것, 예, 그게 내년의 계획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오마이어스 김대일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